김대호의 중개사TV 2021년 32회 공인중개사시험 공법 62번을 풀어드립니다. 62번은 도시정비법상 관리처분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도시정비법상 관리처분 계획에 대한 종합적인 내용과 개정된 법률을 중심으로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려운 문제에 들어갑니다. 이런 관리처분 계획에 관한 전반적인 문제와 그 다음에 개정된 법률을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어려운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관리처분 계획은 일단은 시행사가, 조합 등 시행사가 최종적으로 계획을 시장 군수에게 인가를 받을 수 있는 계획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입니다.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아야지만 이제 건물을 철거할 수 있고 시공사의 건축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으면 시장 군수는 일반적으로 30일 이내에 인가 여부를 결정해서 시행사한테 통지를 해줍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자, 공공기관에 관리처분 계획의 타당성 검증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자, 관리처분 계획 타당성 검증을 요청할 때는 자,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인가 여부를 결정합니다. 자, 그러면 어쩔 때 관리처분의 계획의 타당성 검증을 받아야 되냐? 타당성 검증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이 있습니다. 자, 첫째, 정비사업비 기준으로 사업비가 10% 이상 늘어났을 때, 두 번째, 조합원들의 분담금 총액이 20% 이상 늘어났을 때, 자, 세 번째, 조합원의 5분의 1 이상이 자, 관리처분계획 인가 신청일로부터 15일 이내에 시장 군수 등에게 타당성 검증을 요청할 때는 자, 시장 군수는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하기 전에 신청을 받고 공공기관에게 관리처분계획의 타당성 검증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자, 반드시 이 세 가지 요건이 해당할 때 관리처분계획의 타당성 검증을 요청하는 겁니다. 자, 첫째, 정비사업비 기준으로 10% 이상 늘어났을 때, 두 번째, 조합원의 분담금 총액이 20% 이상 늘어났을 때, 자, 세 번째, 조합원의 5분의 1 이상이 자, 신청이 있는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관리처분 계획의 타당성 검증을 요청할 때는 시장 군수는 공공기관에 관리처분 계획을 타당성의 검증을 요청하여야 합니다. 자, 그래서 타당성 검증의 요건이 있다는 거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택의 공급에 있어서 지분형 주택의 공급이 있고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의 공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분형 주택의 공급은 사업 시행자가 토지주택공사인 공공기관인 경우에 한해서, 자, 사업 시행자가 조합, 민간 조합일 때가 아니라 토지주택공사 공공기관이 사업 시행사일 경우에 한해서 자, 분양 대상자와 사업 시행자가 공동으로 소유하는 방식으로 지분형 주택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동 소유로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분양가가 싸니까 돈이 없는 서민들은, 또 분담금을 낼 수 없는 서민들은 지분형 주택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 지분 절반은 사업 시행자가 공동으로 소유하니까 공동 소유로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게 지분형 주택 공급입니다. 그러면 지분형 주택 공급의 요건이 있습니다. 지분형 주택 공동 소유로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요건은 주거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으로 한정합니다. 주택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은 지분형 주택으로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소유 기간이 소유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10년의 범위 내에서 사업 시행자가 정하는 기간에 따라야 됩니다. 사업 시행자 토지주택공사가 정하는 기간 동안 공동소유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간은 10년의 범위 내에서 사업 시행자가 정하는 기간 내에서 주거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은 지분형 주택으로 공동 소유할 수 있습니다. 자, 분양 대상자 요건은 지분형 주택은 아무나 공급받는 게 아니에요. 자, 조합 분담금을 낼 수 없는 서민 주택 조합원들이 신청해서 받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시행자가 토지주택공사일 경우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분양 대상자의 요건은 종전에 소유하였던 토지주택 가격이 자, 분양가격 이하에 해당할 때, 또 세대주로서 정비계획의 공람 공고일 당시 2년 이상 실제 거주한 사람에 한합니다. 그리고 철거되는 주택 외 다른 주택을 소유하지 아니한 사람이어야 되고, 공급방법, 절차, 이런 가격, 이런 필요한 사항은 사업 시행자가 따로 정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2년 이상 실제 거주하고 철거된 주택 외 소유하지 않은 조합원에 한해서 지분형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데, 지분형 주택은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미만, 60제곱미터 이하로 가야 됩니다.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에 한정하고, 그 다음에 공동 소유 기간은 10년의 범위 내에서 사업 시행자가 정하는 기간으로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지분형 주택이라고 그러고, 자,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라는 것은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 군수, 토지주택공사 등이 정비구역의 세입자와 그 다음에 토지주택을 소유한 자의 요청이 있을 때 면적 이하의 토지나 면적 이하의 주택을 소유한 자의 요청이 있을 경우에는 인수한 임대주택 일부를 자, 주택법에 따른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으로 전환하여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임대로 살다가 요건에 해당하면 분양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준다 이거죠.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 공급 요건은 면적이 90제곱미터 미만의 토지를 소유한 자로서 건물이 없는 자를 말합니다. 건물이 없이 토지만 소유한 자, 그 토지가 얼마 미만? 90제곱미터 미만입니다. 90제곱미터가 안 돼야 돼요. 아주 조그만 토지를 갖고 일반 조합 분양권을 얻을 수 없는 토지만 갖고 있는 자에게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건물을 소유하지 않고 토지만 소유한 자, 토지 면적이 얼마? 90제곱미터 미만의 토지를 소유한 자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면적이 40제곱미터 미만인 사실상 주거를 위해서 사용하는 건물만 소유한 자로서 토지는 소유하지 아니한 자, 토지에 대한 지분권은 없고 건물만 40제곱미터 미만의 건축물을 소유한 자, 이 사람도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을 소유하지 않고 토지만 소유한 자는 토지 면적의 90제곱미터 미만, 그리고 토지를 소유하지 않고 건축물만 소유한 자는 40제곱미터 미만의 건축물을 소유한 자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시정비법상 개정된 법률의 주택 공급 유형이 지분형 주택이 있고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62번 도시정비법상 관리처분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1번 지분형 주택의 규모는 주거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에 한한다. 자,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만 지분형 주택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분형 주택 공동소유의 기간은, 자, 공동소유는 자기하고 다른 공동소유자가, 자, 토지주택공사, 시행사, 공공기관이 공동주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공동소유의 기간은, 자, 10년의 범위 안에서 사업 시행자, 토지주택공사가 정합니다. 그리고 지분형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경우는 시행사가 토지주택공사일 경우에 한정합니다. 토지주택공사일 경우에만 지분형 주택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자, 지분형 주택의 공급은 주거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에 한정한다. 정답은 1번으로 갑니다. 1번이 맞는 말이죠. 자, 2번은 분양신청의 연장은 30일 범위 내에서 한 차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분양신청 기간의 연장은 20일 범위에서 한 차례만 인정이 됩니다. 원래 분양신청 기간은 30일에서 60일 이내로 하는데, 자, 20일 이내에 한 차례 연장할 수 있습니다. 30일이 아니라 20일 이내에 연장이 가능하다는 거, 30일이 아닙니다. 분양신청 기간의 연장은 20일간에 한 차례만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번 같은 세대에 속하지 아니하는 3명이 한 토지를 공유한 경우에는, 자, 모르는 사람들을 3명이 공동 소유할 수 있죠. 그러면 이 공동 소유한 사람 중에 대표로 한 주택만 공급합니다. 세 사람의 공동 소유든 두 사람이 공동 소유든 공동 소유한 사람들은 자기들이 합의해서 한 주택을 공급합니다. 나머지는 현금으로 자기들끼리 분배를 하더라도, 자, 시행사 입장에서는 공동 소유한 주택은 몇 주택을 공급한다? 한 주택만 공급합니다. 공동 소유한 자에게는 한 주택만 공급하는 게 원칙입니다. 같은 세대에 속하지 아니하는 3명 각각이 공동 소유했죠. 지분으로. 그러면 몇 주택을 공급한다? 한 주택을 공급합니다. 대표로 한 주택만 공급하지 세 주택을 공급한다가 틀렸죠. 그래서 공동 소유하는 토지 등 공동 소유했을 때는, 자, 주택 공급은 한 주택만 공급 분양가가 나옵니다. 한 주택만 공급하지 세 주택을 공급한다가 틀렸어요. 자, 4번 조합의 10분의 1 이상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 신청이 있는 날로부터 30일 이내 관리처분 계획에 타당성 검증을 요청한 경우 시장과 군수는 이에 따라야 한다. 자, 조합원의 5분의 1 이상이, 10분의 1이 아니죠. 5분의 1 이상이 관리처분계획 인가 신청이 있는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관리처분계획의 타당성 검증을 요청해야 됩니다. 이럴 때 시장 군수는 공공기관에 타당성 검증을 요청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합원 10분의 1이 아니라 5분의 1 이상이, 그 다음에 신청이 있는 날로부터 30일 이내가 아니라 15일 이내에 관리처분 계획의 타당성 검증을 요청했을 때 시장 군수는 이에 따라야 합니다. 이 타당성 검증을 요청했을 때는 자, 관리처분계획 인가 신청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인가 여부를 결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10분의 1이 아니고 조합원 5분의 1로, 그리고 신청이 있는 날 30일 이내가 아니라 15일 이내로 타당성 검증을 요청했을 때 시장 군수는 이에 따라야 한다로 고치면 됩니다. 자, 5번 시장 군수는 정비구역에서 면적이 100제곱미터의 토지를 소유한 자로서 건축물을 소유하지 아니한 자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는 인수한 임대주택의 일부를 주택법에 따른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으로 전환하여 공급하여야 한다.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으로 전환하여 공급할 때, 자, 면적의 90제곱미터 미만의 토지를 소유한 자로서 건축물이 없는 자가 요청했을 때 받아주는 거지, 100제곱미터는 90제곱미터가 넘지요. 그래서 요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토지를 90제곱미터 미만을 가지고 있는 자, 그 중에 건축물을 소유하지 아니한 자 요청이 있을 때 이 사람에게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공급하는 게 원칙이지, 100제곱미터는 토지가 넘었습니다. 요건이. 자, 토지의 요건은 90제곱미터 미만의 토지, 건축물을 소유하지 아니한 자에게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공급하고, 그 다음에 토지를 소유하지 않고 건물만 소유했을 때는 건물의 면적이 40제곱미터 미만이어야 됩니다. 건물의 바닥 면적이 40제곱미터 미만이어야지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토지만 소유한 자는 90제곱미터 미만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토지는 100제곱미터가 아니라 90제곱미터 미만의 토지를 소유한 자로서 건축물을 소유하지 아니한 자의 요청이 있을 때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으로 공급받을 수 있다. 그래서 도시정비법상 주택의 공급의 유형이 지분형 주택이 있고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분형 주택은 자, 시행사가 토지주택공사 공공기관의 하나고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으로 한정이 됩니다. 기간은 시행사가 알아서 10년의 범위 안에서 공동소유 주택을 기간을 정해줍니다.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은 자, 토지가 90제곱미터 미만의 토지를 가지고 있는 자, 건물이 없고, 그 다음에 토지는 없고 건물은 바닥 면적 40제곱미터 미만인 자에게 인정되는 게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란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62번의 정답 옳은 것은 지분형 주택의 공급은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에 한정한다. 정답은 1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2번에 분양신청 기간의 연장은 20일 범위에서 한 차례만 인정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같은 세대에 속하지 않는 자에 공유할 때는 공동으로 소유할 때는 1주택만 공급한다는 게 원칙이고, 그 다음에 조합원 5분의 1 이상이 관리처분 신청 있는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타당성 검증을 요청했을 때 시장 군수는 공공기관에 타당성 검증을 요청해야 됩니다. 조합원 10분의 1이 아니라 5분의 1 이상, 그리고 신청 있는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타당성 검증을 요청을 해야 됩니다. 자, 이상 62번의 정답, 지분형 주택의 규모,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에 한정한다. 이게 옳은 설명이죠. 1번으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자격증을 반드시 취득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원장 직접 과외 수업을 신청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 또는 회사에서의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특강 및 경매 실무 강의도 가능하니 많은 신청을 바랍니다. 또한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특별 무료 강의를 듣고자 하신 분은 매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서울 강서구 내발산동에 위치한 발산초등학교 맞은편 소생교회로 참석하시면 됩니다. 이상 화면 오른쪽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고 기타 문의는 김대호 원장 전화번호 문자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